보세요. 왜 이 점, 우리 아이가 만약 우리 학생이요, 내신 등급이 이 점 이 등급이고요. 우리 아이가 일 점 육 등급이에요. 자, 이 점 이 등급과 일 점 육 등급 어느 대학 갈 수 있나요? 라고 물어보시잖아요. 그러면 할 말이 없습니다. 이걸 가지고 말을 할 수 있는 컨설턴트는 없어요. 할 말이 없어요. 모르겠습니다. 어디 갈 수 있는지 제가 어떻게 할까요? 이 등급만 보고. 만일 우리 아이가 교과를 집어넣는다고 할게요. 교과 전형을 집어넣는다고 했을 때는 첫 번째 뭘 확인해야 되냐면요, 모평의 최저를 좀 봐야 돼요. 첫 번째 이거를 확인합니다. 저희가 모평 최저를 확인한 다음에 이 최저 라인이 구성되는 학교를 구성해 가지고 이 등급대로 갈 수 있는 학교들을 알려드린다라면 얘는 뭐 단국대학교, 숙명여대 이런 데 충분히 해볼 만하고요. 숭실대학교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합니다. 얘 같은 경우는 중앙대학교 도전할 거고요. 어, 숭실대학교 집어넣으시면 붙고요. 여기 뭐 인하대도 갈 수 있고 인하대도 갈 수 있고 이래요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제가 이해가십니까? 왜? 교과 전형은 저 정도 등급 가지고 형성되는 학과들이 있고 학교가 저 등급대 가지고 학생들을 선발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교과 전형으로는 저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학생부 종합 전형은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저희가 숭실대를 갈 수 있어요 라고 말씀드리기가 되게 어려운 게 왜 그러냐면요. 잘 보세요. 대학교는 우리 아이를 선발할 때요, 사 대 요소라는 걸 보고 선발을 합니다. 그래서 봐요. 첫 번째 뭘 보냐면요, 학업 역량이라는 걸 보는데요. 이 학업 역량이 둘로 나눠져요. 어떻게 나눠지냐면 기본 학업이 있고요, 전공 학업이라는 걸로 평가를 합니다. 자, 기본 학업이라는 건 우리 아이가 만일 어딜 갈 거냐면요, 우리 아이가 만일 경영학과를 간다라고 하면서 지금부터 이제 평가를 해드릴게요. 보세요. 일단 학과마다 다 다르거든요, 이게. 자, 기본 학업 문과니까 국어, 영어, 수학, 사회, 이 주요 네 과목을 보는데요. 뭘 보냐면 원점수를 봅니다. 대학교는 뭘 안 보냐면 등급으로 평가하지 않아요. 특목고 아이들 때문에. 그래서 이 원점수에 편차라는 걸 계산을 해가지고요, 학교 수준과 우리 학생의 수준을 평가하고요. 두 번째 또 뭘 보냐면 성적 추이를 봐요. 우리 아이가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학업에 대한 성적이 어떻게 변화, 발전했는지 이런 것들을 평가하고요. 그 다음 전공 과목 같은 경우 우리가 가야 될 과가 경영학과라면 중요한 과목은 영어와 수학에 대한 점수, 이거 두 개의 원점수가 생각보다 높게 형성돼야 돼요. 일 등급 찍어라 뭐 이런 얘기 하거든요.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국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회 과목 중에 뭐 사문이 됐건 그런데 우리 아이가 가야 되는 학과가 저거라면 경제는 당연히 단위수, 그러니까 경제는 이수해야겠죠. 경제라는 과목은 당연히 관심사 과목이니까 당연히 이수하고 성적대가 어느 정도 형성이 돼야 되고, 그 다음에 뭐 사문이나 법정, 윤리 이런 것들에 대한 성적들을 분석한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뭘 보는지 아세요? 제이 외국어 있죠. 생각보다 경영학과가요, 제이 외국어를 되게 높이 평가하는 학교들도 있어요. 요게 욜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니까요. 자, 그러면 지금 우리 학부모님이 저한테 그랬어요. 이 점 이 등급이면 어디 가냐고. 이걸 다 분석해야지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이걸 다 분석해야지. 그러니까 저 달랑 내신 등급 저게 뭐 전공 과목의 등급은 어떻게 되고 있는 거며 학교 수준이 어떻고 편차가 어떻고 그 아이가 받아온 점수의 이런 발전성이나 이런 추이들, 전공에 대한 학업의 수준 이런 걸 다 하나하나 평가를 해봐야지, 아, 이 정도 학교 한번 도전해 볼 만하고요. 이 정도 학교가 적정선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. 또한 학생부 전형, 학생부 종합전형은 제가 그런 얘기 드리죠. 생각보다 변수가 엄청나게 많다고. 변수가 많다 보니까 우리 아이가 뭐 잘 소설을 잘못 쓸 수도 있고 필터링에 걸릴 수도 있고 면접장 가서 무슨 짓을 하고 나올 줄 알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저 등급만 가지고는 뭐라고 딱 이 학교를 합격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도 좀 힘들어요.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이 정도 한번 지원해 보실, 그러니까 이 정도 도전해 볼 필요 있고, 이 정도는 원래는 적정선이긴 한데 한번 해보시죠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 얘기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가지고 여기는 안정권입니다 라고 말할 수가 없다고요. 만일 어떤 컨설턴트가 어머님 이 정도 생기면 이 정도 성적이면 여기 대학교 무조건 가요 라고 하잖아요. 그러면 제가 그런 얘기 했죠. 사기꾼이라고. 안 그래요. 무슨 변수가 생길 줄 알고 그렇게 말을 해. 말도 안 되는 거지. 대신 우리 아이가 일 점 육인데 최저 맞추잖아요. 인하대학교 교과 그냥 가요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대신 기계공은 안 될 것 같고요. 신소재공학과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? 편차가 움직여도 일 점 육보다는 항상 네, 낮게 형성되니까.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? 저거면 아까 단국대학교 우리가 데이터 보여드렸죠. 단국대학교 교과 전형 점수 남잖아요. 그러니까 가겠죠. 이렇게 말해드릴 수 있어요. 교과는. 대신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일 점 육 등급이 디케이유를 집어넣었대요. 모르겠어요. 일단 학업 성적은 안 밀릴 것 같아요. 이렇게 계산해 봤을 때. 그래도 네, 사 대 요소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자, 그러면 또 뭘 보냐면 전공적합성이라는 걸 봐요. 전공적합성도 둘로 나눠져요. 교과 전공이 있고요. 비교과 전공이 있어요. 교과 전공은 다 해드렸네요. 이게 교과 전공이고요. 비교과 전공은 다시 둘로 나눠져요. 동아리나 아니면 세특이나 아니면 진로 이런 걸 통해 갖고 우리 아이가 진로에 관련된 어떤 학업, 학업이나 이런 전공에 관련된 활동들이 어떻게 이렇게 진행됐고 과정이 이루어졌으면 그걸 통해서 우리 아이의 잠재 능력은 뭔지 이런 것들이 이거를 다 평가를 해봐야 돼요. 이해가시죠? 그 다음에 또 뭘 보냐면 인성을 평가해요.
인성에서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? 공동체 의식이에요. 그러니까 대학교는 우리 학생을 선발할 때 착하니? 이걸 평가하는 건 아니고요. 우리 학생이 대학교 들어왔을 때 얼마나 그 교수님이나 선후배 간에 이렇게 소통하면서 잘 지낼 수 있는지 이런 걸 평가하고 싶어서 그런 것들이 생활기록부 안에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평가해요. 그래서 이 인성을 볼 때 가장 많이 보는 게 뭐냐면 장활동한 것들, 반장, 부반장 이런 활동들 한 거랑 그 다음 봉사, 봉사의 참 의미를 찾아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뭐가 돼야 된다고요? 발전성이 나타나야 돼요. 그걸 우리는 발전 가능성이라고 하고요. 이 발전 가능성까지 다 평가를 해요. 그래서 이 발전 가능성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스토리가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보이시죠? 일. 학업 역량, 이. 전공적합성, 삼. 인성, 사. 발전 가능성. 이 네 가지가 다 생활기록부 안에 잘 돼 있어야지 학생이 어, 대학교를 합격할 수 있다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이 등급이면 대학 어디 가나요? 일 점 육 등급이면 대학을 어디 갈까요? 학생부 종합전형은 어느 정도인가요? 라고 물어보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이거 다 보여주셔야 돼요, 저한테. 이해 가십니까? 이거를 다 보여주시고 다 분석한 다음에 알려드릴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컨설팅이라는 걸 하겠죠. 그냥 저 등급 갖고 어디 갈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할 거면 컨설팅을 안 하겠죠. 이해 가십니까? 네, 그래서 요 부분들, 요런 것 때문에 저희가 네, 저렇게 질문을 하셔도 저희가 답변 드리기가 힘듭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이해 가시죠, 이제? 그러니까 지금 회원님들 들어와 계신 인원을 보니까 이 분들만큼은 이렇게 안 물어보는 걸로 이젠. <laughs> 이해 가시죠? 네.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강원도에서는 특강 안 하시나요? 강원도에서는 네, 불러주는 데가 없네요, 요즘 이상하게.